교재 이십팔 쪽에 실력UP 문제풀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을 좀 확대를 먼저 해야 되겠네. 자, 일 번부터 보세요. 일 번을 보시면 간단히 하세요. 근데 답이 이거 왠지 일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아니요.
네.
영은 될 수 없어요. 이유는 밑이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그래.
지수니까요. 네.
그래서 이거는 먼저 여기 x를 가지고 x를 가지고 여기를 먼저 전개를 먼저 쭉 다 하면 요 둘씩은 곱할 거고, 그죠?
네.
이렇게 곱할 거고 얘들은 다 더하겠죠.
네.
그래서 x가 밑에 있는 상태에서 그럼 지수만 우리가 따져보면 되는 거예요.
네.
지수를 따져보면 a 빼기 b, b 빼기 c분의 일, 그죠? B 빼기 c, c 빼기 a분의 일, 여기는 c 빼기 a, a 빼기 b분의 일인데 통분을 하게 되면 분모가 뭐가 되겠어요?
네. A 빼기 B, B 빼기 C, C 마이너스.
a 빼기 b, b 빼기 c, c 빼기 a가 되겠죠. 그럼 첫 번째부터 checking을 해보시면 여기 올라갈 녀석은 누구죠? C마 A가 올라갈 거고요. 여기 올라갈 것은 A 빼기 B가 올라갈 거고, 여기 올라갈 것은 뭡니까? B 빼기 C가 올라가서 밑에는 그대로 있고요. 위에를 잘 보시면 A가 사라지고 B도 사라지고 C도 사라지죠.
네.
결국은 분자가 영이 됩니다. 그죠?
영.
따라서 X의 영제곱이 되니까 답은 일. 요렇게 예, 됩니다.
음, 네.
이해되시죠? 자, 이 번 가겠습니다. 이십이 번 가겠습니다. 이십이 번은 지금 보시면은 A, B, C의 n제곱을 찾는 게 목적이죠.
네.
그러니까 A가 뭔지부터 씁니다. A는 오의 몇 분의 일 제곱? 육분의 일
이분의 일.
분의 일,
제곱. 숫자가 잘 안 나오죠. B는 칠의 오분의 일 제곱. 그죠?
네.
C는 십일의 이분의 일 제곱.
이분의 일 제곱.
그래서 어, 위에다 바로 쓸게요. 글자 너무 작다. A 곱하기 B 곱하기 C를 하면 통분이 되나요, 이거?
안 되죠?
안 되죠. 그럼 오의 육분의 n제곱하고, 그죠? 맞죠?
네.
얘가 지금 이거의 n제곱을 지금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칠의 오분의 n제곱하고 십일의 이분의 n제곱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게 지금 자연수가 돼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육도 약분이 돼야 되고 오도 약분이 돼야 되고 이도 약분이 돼야 되려면
최소 공배수.
삼십.
삼십밖에 없죠. 그죠?
네.
육과 오와 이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었어요.
최소 공배수.
그죠?
네.
음, 더 이상 필요하신 거 없죠?
네.
알았다. 자, 이십삼 번 풀어가겠습니다. 두 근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죠? 그럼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인 거죠. 그래서 두 근의 근과 계수의 공식을 이용해서 풀면 됩니다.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가 되고 육이 되죠?
그죠? A분의 마이너스 B니까, 그죠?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이가 되겠죠?
음,
얘는 이의 A제곱 더하기 이의 B제곱이고 얘는 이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더하기,
네.
팔의 A제곱은 뭐냐? 얘는 이의 삼 에이 제곱
이의
음,
더하기 이의 삼 비 제곱이에요.
삼 비. 세제곱.
그 얘는 이거를 세제곱한 게 나왔겠죠.
네.
그럼 다시 이거를 요걸 치환해서 써도 되는데 이렇게 한번 외워봅시다. 어, x의 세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삼 엑스와이
S,
x 더하기 y
엑스 플러스
플러스,
맞죠? 그럼 얘는 뭐였냐면 이의 a제곱 이의 b제곱, 그죠? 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이의 a제곱 이의 b제곱에 이의 a제곱 더하기 이의 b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의 A 플러스
네.
위에 구해놓은 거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얘가 얼마가 되죠? 이가 되고, 그죠?
이의 A 플러스
얘가 얼마가 되고요? 육이 되고요.
육,
여기 삼이 있었고요. 여기는 얼마가 되고요?
육.
육이 되겠죠.
이십, 이백십육,
육의 세제곱. 육의 세제곱은 그렇죠.
이백십육.
이백십육이고 육육은 삼십육이니까 답은
십이, 삼십육, 백팔십.
칠십이.
백팔십이 정답이 돼야 되겠네요. 오케이. 자, 이십사 번 풀이하겠습니다. 이십사 번은 지금 보시면은 분자와 분모에 이의, 아, a의 이엑스죠? a의 이엑스 제곱을 곱한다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게 얼마가 돼? a의 사 엑스 제곱 이거니까, 그죠? 그럼 분자 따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분자는 얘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a의 팔 엑스가 되죠. 맞아요? 그럼 요렇게 가면 어떻게 돼? a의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되고, 그죠? 자, 분자를 한번 건드려 볼게요. 분자는 이렇게 하면은 a의 사 엑스 제곱이고.
전 말 반대로 했어요.
잘못했어요? 왜요?
분자라고 했어요, 지금.
아, 마, 말을 반대로 했다고요? <laughs> 더하기 일이 되겠죠. 그죠? 이게 분자, 이게 분모죠. 그러면 숫자를 따라가면 a의 팔 엑스 제곱은 a의 사 엑스 제곱의 제곱이죠?
네.
그러니까 루트 이 더하기 일의 제곱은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삼 플러스 이 루트 이.
오, 그건 얘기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이거 느린 친구들도 있어요. 좀 기다려주세요.
예.
아,
루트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이 되고요. 그죠? 위에는 뭐죠? 삼 플러스 이 루트 이인데 요게 뭐가 돼요?
루트 이 마이너스 일.
그쵸. 루트 이 더하기 일분의 일이 되겠죠. 누가요? a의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그래서 얘는 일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합차 쓰시면 되니까 여기 더하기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그럼 최종적으로 분자, 아, 분모는 루트 이 더하기 이가 되고요. 분모는 지금 이 플러스 삼 루트 이가 되네. 그죠?
네.
어, 이렇게 되네. 그죠? 와, 끝난 게 아니고 유리 한 번 더 해야 되네.
내가 너무 잘못된 방법.
그래서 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밑에를 계산하시면은 요게 사가 되고 이가 되기 때문에 이분의 이 더하기 삼 루트 이 뒤에 이 빼기 루트 이가 따라올 거예요. 항상 유리화 할 때는요, 큰 거를 먼저 곱하세요. 알았죠?
네.
이를 왼쪽에, 그러니까 이 플러스 루트 이라고 생각하고 푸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 정리해 볼게요. 여기다 정리하면은 사가 되고 요게 지금 육이 되나요? 마이너스 이가 되네. 그죠?
마이너스 이,
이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네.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 육 루트 이, 이 루트 이니까 사 루트 이가 되네.
사 루트 이,
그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정답은, 정답은 이 루트 이 빼기 일.
맞나?
요렇게 답이 나와요. 좀 지저분하게 해서 미안합니다. 자, 이십오 번도 아까 위에 문제랑 같은 유형이에요. 그래서 위에다가 똑같이 a의 x제곱 곱해주고 밑에도 a의 x제곱 곱하면 같은 수 곱하니까 상관없죠. 그래서 에프엑스를 먼저 정리할게요. 정리하면은 밑에는 a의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요. 위에는 a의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p에 넣었더니 이분의 일이 됐다. 무슨 얘기냐면은 a의 이피제곱 더하기 일과 a의 이피제곱 마이너스 일을 했더니 이분의 일이래.
음.
이걸 풀어야 되는 거예요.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걸 위에다 곱하고 얘를 이쪽에다 곱해서 정리를 하면 이의 a의 이피제곱 빼기 이는 이렇게 되고요.
네.
a의 이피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돼서 어 맞아요.
A의 이 피
a의 이피제곱이 삼이 됩니다.
오.
그러면 똑같이 요거를 구하면 a의 이큐제곱 더하기 일분의 a의 이큐제곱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일이죠?
네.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주면 뭐가 돼요?
삼
삼의 이의 이큐제곱 마이너스 삼은 아, a죠.
A, A의 이 큐 제곱.
그 다음에 오른쪽은 a의 이큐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이의 a의 이큐제곱은 사, 아, 사가 되어서 맞아요? 맞아요?
네.
따라서 a의 이큐제곱은 이가 됩니다.
음.
보이시죠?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최종적으로 내가 파란색으로 쓸게요. 이게 뭐냐면은 F의 P 플 Q를 하세요라는 말은 A의 이피 더하기 이큐 플러스 일분의 A의 이피 더하기 이큐 빼기 일을 하는 얘기예요.
이 큐.
다시 얘기하면 이거 둘을 곱하라는 얘기죠. 맞죠? 그럼 얘가 얼마가 돼?
네.
둘 곱하면 육이 될 거고 얘도 육이 될 거예요.
육.
답은 칠분의 오가 정답입니다.
칠분의 오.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자, 이십육 번은 지금 진수가 없는 애잖아. 그죠?
네.
없으니까 일단 여기다가 K라고 놓읍시다, 우리. 그래서 셋 다 만들어 볼까요?
네.
십육은 맞아요? K의 x분의 일 제곱, 구는 K의 y분의 일 제곱, 사십팔은 K의 z분의 일 제곱이에요.
K의 y분의 일, K의 z분의 일.
그럼 여기 지금 뭐를 찾아야 되냐면 y분의 일은 그대로 있어야 되지만 x분의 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얘를 사로 바꾸면 사의 제곱이잖아요.
네.
맞습니까?
네.
네.
근데 방법이 이게 아니네. 그죠? 지금 일단 뭘로 바꿔야 되냐면 x의 지수가 x의 이에이 제곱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십육의 이에이 제곱으로 바뀌면 k의 x분의 이에이 제곱이 되겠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누구랑? 얘랑 요 두 번째는 이 녀석을 곱하면 여기 구가 있잖아. 그죠? k의 y분의 일을 곱하잖아요? 그럼 이게 둘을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십육에 이에이 제곱 곱하기 구는 K의
십육의 이에이 제곱 곱하기 구는 k의 뭡니까? x분의 이에이 제곱 더하기 y분의 일 제곱이 되겠죠?
네.
맞습니까?
네.
근데 얘가 뭐라고 돼 있죠? 얘가 z분의 이였잖아요.
Z분의 이.
그래서 k의 z분의 이 제곱이에요. 근데 k의 z분의 이 제곱은 뭘로 바뀌냐면 사십팔의 제곱이 바로 k의 z분의 이 제곱이에요.
사십팔의 제곱.
그러니까 이 자리가 얼마가 되냐면 사십팔의 제곱이 된다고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결국은 같은 곳이 누구누구 같아지냐면 이 녀석과 이 녀석이 같아져야 돼요. 그래서 십육의 제곱 a 곱하기 삼의 제곱을 한 게 사십팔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이를 다 약분시킬 수가 있죠. 그죠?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래서 맞잖아요.
A는 일.
제곱을 날리면 그냥 일 차만 남으면 되죠. 십육의 a제곱 곱하기 삼이 사십팔인 거예요.
음.
따라서 a가 될 숫자는 일. 정답은 일입니다. 여기까지. 자, 이상 연습 문제 풀이 끝났습니다.